안녕하세요. 배우 한지현입니다. 예쁘고 환한 보름달이 뜨는 한가위입니다. 가족분들과 재밌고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진짜 열심히 치얼업 촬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에 매우 설레이는 추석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들 행복한 한가위 보내시고요. 우리 모두 치얼업에서 만나요. 약속!
네, 안녕하세요. 배인혁입니다. 여러분이 모두가 기다리던 추석이 다가왔네요. 모두 무탈하고 건강한 추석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해 멋진 드라마 만들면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행복한 추석 연휴 보내시고요. 시월 삼일 밤 열 시 치얼업 첫 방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김현진입니다. 아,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추석만큼은 근심 걱정 다 털어버리시고 모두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곧 찾아올 치얼업도 저 김현진의 활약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그때까지 모두 건강한 한가위 보내시고 해피 추석!
안녕하세요, 장규리입니다. 기다리던 추석 맞이는 모두 마치셨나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말이 있죠. 여러분의 추석도 그만큼 행복하고 풍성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시월 삼일 치얼업에서 만나요. 안녕!